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게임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폰 앱에서 뭐 할지 결정할게요. 오늘 이거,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런 해볼까? 이 손가락 싸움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해볼게요. 에, 돌려주죠. 아니야. 이게 싸우는 거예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the least exciting fighting game of all time.
Welcome to Least Baby. 이거 해볼게요. 이거 하고, 오케이, 오케이. 할게요.
Round one.
라운드 원.
Fight. Fantastic. That must have hurt. Oh, those angry
와, 저 그냥 막 했거든요? 알람이 나왔네요. 제가 알람 산 적이 없는데. 해볼게요. 야하호호, 아. 과연 누가 이길까요? 어, 이분이 이겼어요. 저 막 하고 있어요.
K O.
아무도 안 하고.
Final round. Fight.
그냥 싸우고 있어요.
Death is so close I can feel it.
오, 이 케이오로 이분이 이겼습니다.
K O.
제가 혼자 하는 거거든요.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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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번엔 컴퓨터로 해볼게요. 컴퓨터로 하거든요. 컴유. 컴유예요. 저는 컴유씨, 컴유랑, 오호.
Incredible.
아! 바로 눌러! 어떠십니까? 이겼죠? 제가 이렇게 게임을 못합니다. 제가 싸우는 게임은 못해요. 어. 아. 아.
These two contestants are about to take Thumb Wars to the next level.
아. 어, 둘 다 똑같아요. 피가 거의. 한 번에 눌러! 됐다! 케이오! 제가 승리했습니다.
Round one.
제가 다음, 이 게임은 너무 재미는 없는 것 같아서 안 나가지네요. 뭘까요? 안 할게요. 제가, 아, 이거. 제가 롤라티비에 롤라님 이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 친구들 이름이고요.
아, 제 거 이름 보셨나요? 예진이 아닙니다. 저는 예진이 아니에요. 사실 예진 맞아요. 이름 공개까지 했네요. 나중에 이, 이름 공개하려 했는데 요번에 하게 됐네요. 그리고 제가 삼각대 사면은 엄마가 사준다 했거든요. 삼각대 사면은 그냥 큐 앤 에이, 아, 큐 앤 에이 못하지? 그냥, 그냥 얼굴 공개하면서 액괴 만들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친구 어디 갔지? 잠깐만요. 이영, 이영, 아니, 이영, 이영, 이영. 이분이 롤라티비, 이분이 롤라티비님의 롤라님입니다. 롤라티비님의 롤라님, 안지윤입니다. 얼굴을 볼 수 있나 해볼게요. 아, 우리 롤라티비님의 이건 아니고요. 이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롤라티비님의 롤라님 얼굴입니다. 음, 매일 저랑 같이 다니는 친구인데 롤라티비님이 롤라티비님이 저랑 같이 다니는 친구예요. 돌봄이. 롤라님 얼굴을 공개했습니다. 제 친구가 준 거예요. 사진. 또디님이랑 잠들님이랑 초우님이랑 여기 살짝 보이는 것도 있죠? 그리고 여기 그 뭐였지? 태경님, 여기는 몸, 여기는 초밥도 있고. 제가 핸드폰에 있는 앱은 거의 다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다이어리 꼼꼼달 캐니멀 다이어리 볼게요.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아, 아 이건 안 되는데. 제가 이거 비밀번호 설치해놔가지고 어쨌든 제 거 보는 사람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비밀번호 풀어야 되나? 아닙니다. 안 풀겠습니다. 어차피 꼼꼼 달력 메모도 꼼꼼 달력 메모는 괜찮으니까 돼요. 시월에 가을 운동회 했었고요. 저희 거의 가을 운동회 했고요. 십일월, 십이월, 십일월, 아 일월, 이월. 제 생일입니다. 이월 일일이. 바인, 발렌타인데이. 제가 그때 생일이거든요. 그리고 제 앱, 앱들. 전학생도 있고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게임 할 만한 걸 안 깔았어요. 제가 게임 하는 게 없거든요. 러브비트도 다운, 지금 업데이트 해야 되는데 업데이트 하면은 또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제가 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런. 런. 아니야, 런 안 할래. 지구 키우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제, 제가 진짜 지구 키우기를 못해요. 내 일 등은 몇 번 가봤어요. 으앙, 다시 해야 돼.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이거 하면은 이게 이걸로 적용하면, 적용하기 하면 되거든요. 좀 불편해요. 되긴 되는데 많이. 하루에 계속 되는데 이런 거 누르거나 하면은 성공적이래요. 제가 뭘 해볼까요? 지구 키우기가 어디 갔지? 제가 스토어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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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어. 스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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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니? 스토어가, 어, 여기 있다. 스토어. 제가 좀비고 해볼까요? 좀비고? 제가 롤라티비님, 안지훈님도, 어, 어, 좀비고 하거든요. 저는 근데 안 해요. 먹고 먹고? 반지에 먹고 먹고랍니다. 제가 무슨 게임 할까요? 무슨 게임 해볼까요? 저 재밌는 게임이라고 써볼게요. 재밌는 게임. 이런 게 있네요. 제가 이런 거는, 나 이, 저 이거 했다가 엄마한테 지진 줄 알았어요. 빨리, 빨리 졌어요, 엄청. 어떤 걸 해볼까요? 어떤 걸 해볼까요? 이걸 제가 올렸죠. 근데 어떤 분이 이거는 그냥 건축하는 거라고 알려주셔서 이건 지웠고요. 제가 이것도 지울까 생각 중이에요. 런 너무 어렵거든요. 어, 공룡 업데이트 할까요? 스페셜 솔저? 이거 강, 장편 키우기도 했었고, 비둘기 키우기, 이건 뭘까요? 천 가지의 죽음의 방식. 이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뭔데, 그, 설치될 때 동안은 제가 뭐 있는지 보죠. 아이고, 요즘에 게임들이 이런 게 많은가 봐요. 아, 뭐야. 햄스터 언제 했지? 이제 됐어? 햄스터 컬렉션 이제 됐어요. 제가 이거 햄스터 컬렉션이 한지 몇, 몇 개월 정도 될 것 같은데 됐네요. 제가 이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호. 따단 따단 딴 딴 딴 딴 따단 딴 딴 딴 따단 따단 딴 딴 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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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휴. 우엑, 죽었다. 쭈에 다이. 아, 아니야. 공, 삼, 육. 샀어, 샀어. 이거 그냥 쉽게 죽는 방법이랑 똑같은 거네요. 요호. 파. 아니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오, 다행이다. 으아! 예! 하하하하하하. 이게 좀 빨라졌어요. 빨라졌어요. 으아! 죽었죠? 죄송합니다. 애교 부려서. 저 애교 부리는 것 좀 안 좋, 뭘까요? 둔둔둔둔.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플레이. 오, 됐다. 아, 아, 너무 빨라. 제 손동작이 좀 느려요. 으악! 죄송. 천천히 달려요. 하나, 둘, 셋. 오. 음, 음. 아니, 나 안 골랐는데. 안 골랐어. 안 골랐어. 저 안 골랐어요. 저, 음, 음만 하고 있었는데. 한 번 더 하죠. 어, 오, 왜, 팔, 팔. 빰빠밤빠밤, 삼, 오, 팔. 삼, 오, 팔. 살았어요, 살았어요. 컵케이크. 와! <laughs> 재밌다.
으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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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하하. 유후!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호! 살으셨어요? 아, 이제 살았다. 왜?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닌데. 꺼, 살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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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유호. 히히히히. 아, 살아야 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승질나서 못하겠어요. 그럼 안녕.